이렇게 디자인은 끝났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버튼이 좀 이렇게 너무 각지면 별로 안 예뻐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rounded 이렇게 각이 좀 이렇게 라운드가 된 코너가 라운드 된 rounded 버튼이 있습니다. 물론 이런 rounded 버튼도 버튼의 이름을 아울렛을 잡은 다음에 그 버튼의 아울렛 이름이 버튼이라고 하면 button 점 create bounds를 true로 놓고 layer corner radius를 이제 이렇게 주는 거예요. 이 숫자에 따라서 이 각진 거를 많이 없애 이렇게 점점 또 원에 가깝게 이렇게 타원에 가깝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런 방법은 다음 학기에 보도록 하겠고요. 실제로 이 지금 인터페이스 builder 캔버스 상에서 스토리보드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얘를 선택하고요. 많이 잘 안 쓰지만 이 Identity Inspector를 클릭을 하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User Defined Runtime Attribute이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에 더하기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 key path 부분에다가 layer.corner radius 지정하고요. 타입은 number로 해서 숫자를 이제 많이 주는 거에 따라서 얼마나 이게 각이 질 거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요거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보면 코드를 띄워서 지금은 이제 실행을 이렇게 해보면 그냥 버튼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잖아요. 여기 지금 각을 좀 주고 싶은 거에 버튼을 좀 더 이렇게 좀 더 키우고요. 이걸 round rectangle을 좀 주고 싶으면 여기에다가 얘를 누릅니다. 버튼을 선택한 상태에서 지금 key path에 아무것도 없죠. 여기 더하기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아까 뭐 누르라고 그랬어요? Layer 점 cor corner radius. 자, 이렇게 쓰고요. Corner radius layer 점 corner radius 주고 이거를 number로 지정하고요. 여기 숫자를 뭐 아무 숫자나 지정을 해도 됩니다. 점점 키울수록 이게 지금 타원에 가까워질 거예요. 자, 이렇게 여기서 이제 지정을 해도 사실은 여기 지금 스토리보드 캔버스상에서는 변화가 없어요. 근데 실행해 보면 변화가 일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행을 해 보면요. 여기 좀 약간 각졌죠? 이렇게 해서 해볼 수가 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좀 예쁘게 디자인을 지금 했고, 디자인하는 것도 오래 걸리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이제 다 했죠? 이것도 지금 아까 키보드 하는 거, decimal pad로 해서 하는 거 해봤고,